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는 장면과 출애굽해가지고서 이제 홍해를 건너는 이야기가 오늘 믿음의 이야기죠. 자, 그러면 어, 출애굽할 때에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왜 믿음인가? 히브리서 기자는 유월절을 지키는 것 자체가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십팔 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린 예식을 정하였다 그랬는데, 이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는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옵니다. 이제 거기를 보면 어 이제 출애굽하기 전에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 그래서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첫 번째 태어난 것들, 사람이건 짐승이건 첫 번째 것들은 다 죽임을 당해야 하는데, 살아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유월절. 그래서 양을 잡아서 그 양을 문의 좌우 인방과 설주에다가 바르면, 그러면 죽음의 천사가 내려와서 장자를 죽이려고 하는 그때에 그 집을 넘어가는 거. 그래서 유월절이 제정되죠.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당대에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 어, 도대체 유월절을 지키는 것과 장자의 죽음이 무슨 상관이 있죠? 꼭 그렇게 양의 피를 문의 좌우 인방과 설주에 발랐을 때에 어, 죽음의 천사가 내려왔다가 그 집을 이렇게 넘어가서 그 집에는 죽음이 임하지 않는다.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죠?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유월절이라는 걸 지켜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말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니까 유월절 그러면 다 알죠. 그런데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 하면서 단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어려운 게요. 진짜 어려운 게, 여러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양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종들의 집에 무슨 양이 있습니까? 종들이 양을 키우는 것이 가당키나 합니까? 뭐 겨우겨우 양 한 마리를 키울 수 있을지 몰라도 양을 키우는 것 자체도 어렵고 양을 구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양을 잡아가지고서 피를 그렇게 문의 좌우 인방과 설주에다가 이렇게 다 바른다. 왜 그 짓 합니까?
도대체 뭐하러 이런 일을 하는 겁니까? 왜 짐승을 잡으려고 합니까? 이해가 되는 사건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눈이 오니까 눈 오기 전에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비닐을 걷어놓는다거나 아니면 눈에 길이 다 쌓일 거니까 미리 제설차를 준비해 놓는다거나 아니면 뭐 뿌릴 수 있도록 그런 거를 준비한다거나 할 수 있잖아요. 자, 눈 오기 전에 이렇게 하십시오. 태풍이 오기 전에 집안을 이렇게 하십시오. 겨울이 오기 전에 창문을 이렇게 뽁뽁이로 이렇게 붙여 두십시오. 하면 우리 다 알잖아요. 아, 겨울에 추우니까 잘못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 소 키우는 사람들은 강추위가 오기 전에 그 우사를 어떻게든 바람이 안 통하도록 막으려고 하잖아요. 그렇게 해야 된다 가르치잖아요. 다 알죠? 예견된 거면 해보던 거면은 하는데요. 얼토당토 않은 거를 시키니까 이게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겁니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먹고 살기도 급급해 죽겠는데 양 한 마리가 귀한데, 그런데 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그렇게 다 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고 얘기하면 이게 도대체가 뭐 하는 짓인가 싶은 겁니다. 그런데 그걸 했단 말이죠. 몇 명이요? 어제 똑같이 얘기하지만 이백만 명이 했죠. 여러분, 출애굽 자체가 굉장히 힘드는 겁니다. 애굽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나왔다. 이거 굉장한 믿음입니다. 그것도 육백, 이백만 명이 한마음이 돼서 그렇게 했다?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짐승을 이백만 명이 다 동의해서 잡고 그렇게 해서 좌우 인방과 설주에다 바르면서 유월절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거는 해본 적도 없는데 그렇게 한 거죠. 하나부터 열까지 이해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도 몰라요. 이 사람, 이 백성은 우리가 나가려고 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면 다 그렇게 한 겁니다. 근데 성경에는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이야기를 듣고 양을 잡아서 좌우 인방과 설주에다가 바른 사람들, 그 가정은 장자의 죽음을 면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사람들은 그 가정에 화가 임하지 않았어요. 믿음이라는 게 뭐냐? 내가 이해되는 것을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믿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을 했어요. 그래서 유월절에 그 장자의 죽음을 면했거든요. 자, 유월절이 그 다음부터는 우리까지 알아요. 우리까지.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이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출애굽기 십이 장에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출애굽기 십이 장 구십팔 페이지 일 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여라. 유월절이 있는 그 달, 이스라엘 백성들은 달력이 없죠. 달력을 쓰면 이집트 달력을 썼죠. 그런데 유월절이 있는 그 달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느냐면 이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해라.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일월 달로 지정해 준 겁니다. 너희들에게 가장 중요한 달, 출애굽하던 달, 이 달이 가장 중요한 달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의 시작이 유월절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뭐지? 사람들은 이게 뭐지? 도대체 뭐, 왜 하자는 거야? 그러면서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달을 뭘로 시작했다고요? 한 해의 첫 번째 달로 삼아버렸다. 삼 절 보세요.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 달 며칠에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러면서 했어요. 오 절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아라. 자, 보세요. 며칠 날 양을 취해요? 삼 절에 나왔어요. 며칠 날? 이달 열흘 날.
해의 시작이죠. 유월절이 있는 해가 일월이죠. 그런데 일월 며칠 날? 열흘에 취하래요. 열흘에 취하란 얘기는 일월 며칠? 십 일. 어? 일월 십 일이 무슨 날이죠? 대속죄일이죠. 속죄일이 일월 십 일이죠. 이스라엘력으로 일월 십 일이 속죄일이에요. 이, 그 제가 절기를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제 다 잊어, 잊었을 것 같은데 일월 십 일이 대속죄일이에요. 성경 보기 전에 일월 십 일이 대속죄일. 그럼 일월 십사 일은요? 유월절 절기가 시작되죠. 일월 십오 일부터는요, 무교절이 시작되죠. 그래서 일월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가 무교절입니다. 절기가 일월에 싹 다 몰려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일월 십 일에 양을 취하라. 그래서 대속죄일이 시작되고요. 십육 절 보세요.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아라. 그래서 뭐요? 이게 일월 십사 일이니까 유월절이 시작되는 날이잖아요. 유월절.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절이 일월 십사 일입니다. 칠 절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어라. 자, 여러분, 유월절은요, 유월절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절기가. 유월절이 일월 십사 일이고요. 하루, 하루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무교절이 시작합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절기가 총 팔 일입니다. 유월절 하루, 무교절 칠 일. 그래서 절기가 팔 일입니다. 그러니까 무교절은 뭐에, 왜 무교절이에요? 무교병을 먹으니까. 자, 보세요. 팔 절을 보세요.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그러면서 그 밤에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무교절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너희는 이래 동안 뭘 먹어요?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래서 십오 절 위에 보면 제목이 뭐냐면 무교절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십칠 절에 보시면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그러면서 무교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 무교절이 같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절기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절기가 된 겁니다. 양을 왜 잡으라 그래? 처음 하는 겁니다. 양을 왜 잡아? 그런데 양을 잡아요. 양을 일월 십일 날 취해요. 그달 열흘 날. 그래서 대속죄일이 시작되는 거죠. 그게 원래가. 그리고 일월 십사일 날 양을 잡아가지고서 좌우 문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날 저녁, 일월 십사일 날 저녁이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어, 일월 십사일 날 저녁이 무교절이 시작이네? 일월 십사일이네? 아니요, 그게 아니고 이스라엘력은요, 당대는 시계라고 하는 것이 이십사 시간의 시계로 우리처럼 시간이 그래서 영 시, 지금 다섯 시 사십칠 분 이렇게 해가지고서 시간을 정한 게 아니라 그런 시계가 없으니까 어떻게 정해요? 해가 뜨면, 해가 뜨, 떨어지면. 그래서 해가 떨어지는 게 기준이에요. 다. 하루의 기준이 하루가 해가 떨어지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시작이 언제부터예요? 우리는 토요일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토요일이 아니고요. 금요일 날 저녁에 해 떨어지면 안식일이 시작되고 토요일 날 해가 떨어지면 안식일이 끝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념이. 그러니까 일월 십사일 날 저녁부터 이십일일 날 저녁까지 먹으라, 그 얘기는 사실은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이걸 도대체 왜 할까 싶은 것들을 하나님이 시켰고 그대로 했을 때에 장자가 죽음을 면하는 이 절기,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가 된 겁니다. 대단한 거죠. 여러분, 뭘 시키면 우리 아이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빠, 그걸 제가 왜 해요? 그렇게 얘기하는 우리 아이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도 가끔 얘기해요. 그걸 도대체 왜 하라 그래요? 옛날에 우리 부교역자로 있었던 친구에게 이거 이렇게 해라 그랬더니 목사님 그걸 왜 해야 돼요? 그래서 설명을 해줬어요. 십 분을 설명해 줬는데도 뭐 이게 이해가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아, 이, 자꾸만 뭐라고 그러길래 제가 뭐라고 하냐면 그냥 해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강제로 시켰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해 안 되면은 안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것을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했어요. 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장자가 죽음을 면했어요. 자, 믿음은 이해가 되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고 이해되지 않아도 따라가는 것이 믿음이란 말이죠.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 당대의 사람들의 믿음. 그걸 얘기해 준 거예요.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십팔 절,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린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장자를 살리려고 한 것이죠. 다음 이십구 절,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건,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홍해를 건넜대요. 우리는 그러면 이제 생각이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 앞에서 맨날 하나님 불평불만 하더만. 맞아요. 어, 믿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홍해 앞에 섰을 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십구 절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건넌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이게 믿음 사건이냐. 가만히 보세요. 자, 홍해를 모세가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홍해를 지팡이로 가리켰더니 하루 동안 물결이 이렇게 동풍이 불면서 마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벽을 생겨, 벽이 만들어졌어요. 제가 이제 벽 만들어진 얘기는 이제 상상을 통해서 말씀을 몇 번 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 물벽이 세워졌어요. 물벽이. 그럼 좌우가 물벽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물고기가 튀어나와요. 막 물고기가 지나가는 게 보여요. 수족관처럼, 아쿠아리움 간 것처럼 물고기가 막 위에서 옆에서 막 다녀요. 물벽이에요. 바닥은 물이 없어요. 물이 그냥 밟으면 물, 물을 밟을 수는 있으나 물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면 여러분 홍해를 이렇게 반드시 건너가요? 아니면 물로 이렇게 내려가요? 내려가죠. 한없이 내려가가지고서 그 땅바닥을 건, 이렇게 밟고 건너가는데 양쪽 옆으로는 물벽이 있어요. 그 새까만 물벽이 있어요. 그거 건너가져요? 물이 언제 이렇게 확 덮칠지 모르는데 불이 나가지고서 그러는데 거기를 건너갈 수 있어요? 저 어렸을 때 제가 살던 동네에 냇가가 있었는데 그 냇가에 여름만 되면 홍수가 져가지고서 막 비가 많이 오면은 많은 것이 떠내려갔어요. 떠내려가는데 그때 떠내려간 것 중에 뭐 닭, 이거는 뭐 예사고요. 집기류 뭐 다 떠내려가는데 돼지 떠내려가는 것도 봤지만 제가 소 떠내려가는 것도 봤거든요. 소.
소가 떠내려가요. 그 소가 아깝다고 거길 들어가 가지고서 소를 건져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사람도 떠내려가요. 그 물에. 거기에 물길을 내면은 여러분 걸어, 걸어서 들어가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믿음으로는 물길이 낸다 그래서 거기를 갈 수 있지 못해요. 불가능한 거예요. 잠실 롯데월드, 제이 롯데월드에 백이십일 층에 가보면 거기에 스카이워크라고 있잖아요. 가보신 분 계시겠지만 스카이워크라고 그래서요, 백이십일 층이면 오백오십 미터입니다. 약 오백 미터가, 오백, 오백오십 미터 가까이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총 그, 그 롯데월드가 오백오십오 미터거든요. 그러니까 한 오백오십 미터라고 치고요. 오백오십 미터에 이렇게 건물인데 그 건물에 이십일 층에서 돌아다니는데 그 이십일 층 바닥에 유리로 해가지고서 이렇게 해놨어요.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서 그 유리를 이렇게 보면 밑에가 다 보여요. 저 까마득히. 근데 거기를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스카이워크예요. 근데 거기를 걸어 다닐 때 여러분 보세요. 거기 한 발짝도 못 올리는 사람 많습니다. 제 아내랑 같이 갔는데 제 아내는 거기 한 발짝도 못 올라갑니다. 저요? 걸어 올라가죠. 근데 아내가 있으니까 걸어 올라가지요. 저도 후들거립니다. 저도 진짜 못하겠어요. 그거 안 깨집니다. 절대로 안 깨집니다. 여러분, 깨지는 것을 해놓을 리가 없습니다. 안 깨지는 것은 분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를 못 올라가는 겁니다. 사람은. 홍해 그 물길 속으로 내려가가지고 한없이 내려가가지고서 양쪽에서는 물벽이 세워졌는데 이게 무슨 뭐 벽돌로 쌓은 것도 아니고 그냥 물 자체가 서 있는데 거길 내려가서 걷는다고요? 이게 가능한 얘기 아닙니다. 그런데 거기를 건너서 이백만 명이 건너갔습니다. 이백만 명이. 그게 뭐다? 히브리서 기자가 보니까 물을 건넌 것 자체가, 홍해를 건넌 것 자체가 믿음이었다. 믿음 사건이다. 반대로 애굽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면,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거기 없는데 거기를 건너가다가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죽었어요. 전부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하다가 죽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묵상하다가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게 참 이 믿음이라는 것이 참 대단한 거구나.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홍해를 건넜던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됐을까? 그 다음에 삶이, 그 다음에 삶은요, 그 사건이 너무나도 신기해요. 건너고 나니까 너무나도 재밌어. 아, 그런 일이 나에게 있었네. 행복해. 그리고 또 하나 느끼는 거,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네. 기독교 영화 중에 사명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사명이라는 영화, 사명인가 소명인가? 뭐, 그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가 한 오 년 전에 나온 것 같아요. 그 영화에 이제 주인공이 어, 여잔데 그 여자가 결혼해서 이제 거기서 선교사로 이제 살고 있어요. 나이가 한 사십 됐나요? 그런데 거기를 가게 가서 선교사로 하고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아버지가 선교사로 나간 거예요. 자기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거기에 와가지고서 선교사라니까 엄마도 와, 자기도 와. 그래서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그 아프리카 부족들하고 같이 살고 뭐 이렇게 해서 살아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볼 때 어렸을 때 아버지를 원망을, 원망을 엄청나게 한 거예요. 도대체 우리 아버지는 왜 여기까지 왔을까? 왜 여기까지 와서 고생을 하나? 내 친구들은 한국에 있고 한국에서 잘 편하게 살고 공부도 잘하고 있는데 나는 왜 여기 와서 고생할까? 그러면서 아버지를 원망을 엄청나게 하고, 그리고 자기 인생을 비관해가지고서 괴로워하고 그러다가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자기가 나이가 들었는데 아버지가 거기서 사역을 하다가 죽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거기에 묻혀있고 자기 혼자 거기 남아서 사역을 하면서 결혼해서 아버지의 남은, 아버지가 해놓은 사역을 그 딸이 이어받아서 하고 있어요. 그 딸이 내내 눈물이에요. 아버지는 왜 그랬을까? 그러면서 원망과 그런 거 가지고서 막 하다가 나중에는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때서야, 나이가 들어서야 우리 아버지가 왜 그랬는지, 소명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안락한 것을 버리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나이 들어서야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여기를 못 떠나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그때부터는 거기에 희망이 있고 은혜가 있는 거예요. 발견하지 못하니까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고 힘드는데 그거를 은혜 가운데에서 너무나도 어려운 것을 감당하고 났더니 훗날 어떻게 됐을까요? 훗날 가만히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셨네. 그러면서 평생 대대로 홍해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에 홍해 사건에 대한 시가 많이 남아 있어요. 끊임없이 얘기해요. 또 선지자들이 홍해 건넌 이야기를 계속해요. 하나님의 섭리를 두고두고 얘기해요. 예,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 사람들, 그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지키시는 것이다. 오늘 이 두 사건을 보면서 아, 이게 불가능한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렇게 가다 보니, 순종하고 가보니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구나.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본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순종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듣고 우리가 또 힘을 내기를 원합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에는 우리가 종인데 무슨 양이 있어? 도대체 이걸 왜 하라 그래? 정말 황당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깊은 섭리였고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기원이 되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속죄일도 생기고 유월절과 무교절도 생기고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는 가장 귀한 절기가 됩니다. 내 뜻을 생각, 그 가지고 보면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면 그것이 역사가 되고 은혜가 되고 길이 된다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홍해를 건너는 것 자체가 무서움의 연속이고 바닷물이 덮쳐서 빠져 죽을 것만 같고 도저히 못할 것만 같아도 하나님 믿고 따라갔을 때 그것이 대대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귀한 섭리가 된다는 것. 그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제 눈이 와서 길이 많이 미끄러운데 오늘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 어, 길 미끄러운데도 종종 걸음으로 하고 오셨을 텐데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동안에도 지키셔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혹이라도 잘못되지 않게 하시고 어, 이 눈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